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어, 제가 영업 스킬에 관한 어, 그런 제가 알고 있고 제가 경험을 했었던 음, 그런 경험들을 이제 공유를 하나하나 해드릴 건데 어, 시리즈로 제가 만든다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음, 오늘 처음으로 첫 번째 영상을 이제 만들 거는 영업 스킬 중에서도 음, 가장 그 영업에 있어서 영업뿐만이 아니고요. 어느 곳에서나 이 공식을 적용시킬 수 있어요. 제가 아는 한 그래요. 가장 밑바탕이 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영업의 기본 공식. 제가 경험을 하면서 몸으로 어, 체감하고 몸으로 공부하고 깨닫게 된 이 기본 공식을 말씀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서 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서른여섯 살, 이십 대 초반부터 뭐 군대 갔다 온 거 이 년 빼고서도 어, 정말 많은 시간을 음, 영업, 영업 직군에 거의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영업을 많이 하면서 이거는 반드시 어, 그냥 정답의 영역이에요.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그냥 정답의 영역이다. 영업을 함에 있어서 이거는 밑바탕으로 그냥 깔고 가야지만 무조건적으로 어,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공식이에요. 그냥 이건. 이건 누구나 이거를 부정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이 기본 공식을 말씀드리면 어, 확률 게임입니다. 어, 확률 게임. 네. 어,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많은 고객을 상대한 영업사원일수록 결국에는 더 많은 성과를 낼 수밖에 없다. 네, 더 많은 고객, 그리고 뭐 더 많은, 더 많은 시간 할애. 뭐 이것도 당연히 예, 맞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걸 파고들면요, 파레토 법칙이라 그래서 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고객 이십 퍼센트에 내 거의 모든 노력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사용한다 라는 그런 좀 디테일한 내용도 들어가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가장 밑바탕이 되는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확률게임. 많은 고객을 더 많은 시간 할애하면 결국에는 더 많은 성과를 낼 수밖에 없다. 이건 그냥 수학 공식이에요. 예, 수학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어, 언제 깨달았냐면 이십 대 때 영업을 하면서 이제 고객을 만나야지만 성과를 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고객을 만나러, 어, 제가, 어, 많이 다녔던 영업 장소는 병원이었어요. 그래서 일반 개인 병원을 말하는 게 아니라 대형 병원, 예, 대형 병원, 커다란 병원, 예, 어, 그냥 뭐 병원명도 말할 수 있어요. 아산병원, 그리고 뭐 성모병원, 이런 커다란 그 병원 있잖아요. 네, 이런 병원에 가서, 어, 뭐 서울 삼성병원이었나? 한마디로 이제 커다란 병원, 예, 커다란 병원 위주로 제가 리스트를 다 만들었어요. 다 검색을 해서 리스트를 뽑아서 대학병원, 대형병원, 뭐 연세 세브란스 병원 있잖아요. 이런 병원들을 제가 전부 다, 어, 출력을 해서 그거를, 어, 다이어리에 전부 기록해서 그냥 다이어리에 기록한 대로 그냥 갔던 거예요. 그리고 대학병원이기 때문에 대형병원은 크잖아요. 어, 작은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이틀 가서 거기를 다 끝낼 수 있는 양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뭐 한 달 내내 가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일을 했는데 이 확률게임, 저는 목표를 세웠어요. 하루에 어, 처음에 제가 영업을 했을 때, 그러니까 영업 초보자였었죠. 그 당시에는 초보자였을 때 내가 하루에, 어, 세 건만 좀 하자. 세 건. 한 건에서 세 건만 하자. 근데 그 당시에 영업소 소장님이 있었는데 그 영업소 소장이, 어, 저한테 얘기를 했던 게 그, 그 인센티브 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건 하면은 얼마 달성, 뭐 하루에 세 건 하면 얼마 달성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하루에 한 건에서 세 건 정도 하면 이 정도를 벌 수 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게, 어, 한 건, 한 건이라고 치면은 이제 주 오 일이니까 이십 건이잖아요. 이십 건이면은 뭐 얼마 안 돼요, 돈이. 근데, 음, 한 오십 건, 뭐 칠십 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는 월 거의 팔백에서 천만 원 초반대까지 가능했었던 그 시기였어요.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 영업은 제가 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 아, 일단 어떤 영업인지 말씀드리면 카드 영업이었어요. 제가 일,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요 경험은 뭐 다른 경험도 있지만 이것만 그냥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것저것 말씀드리면 오히려 헷갈리실 테니까. 그래서 카드를 하루에, 어, 한 건에서 세 건만 받자, 그런 목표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쉽지 않죠. 음, 초보자가 뭐 영업도 모르는 뭐 완전 생 초보자인데, 그래서 일단 뭐 선배들이 알려준 대로 그냥 했어요. 예. 특별한 영업 노하우도 없었고 스킬도 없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한 어떤 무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 우산이 있었는데, 어, 영업을 먼저 했었던 선배가 우산을 그냥 하나씩 주면서 카드 발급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면은 그 중에 한 명 정도는 해줄 거다라는 이제 말을 듣고서, 어, 영업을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았지만 제가 아, 처음부터 잘 됐던 케이스네요. 왜냐하면 첫 달에 제가 첫 달에 아, 제가 얼-, 얼마를 받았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대략 칠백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첫 달이나 또는 둘째 달에 이 정도 금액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부터 이제 월 천만 원씩. 예. 그러니까 천만 원씩 받으려면은 제가 그 당시에 이제 해보니까 그 인센티브 표를 보고서 아, 나는 내가 어느 정도를 하면은 월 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그 표를 보면서 인지했어요. 그래서 제 하루 목표는 세 건에서 이걸 높였어요. 목표를. 하루 열 명씩 받는다. 열 명씩. 어, 물론 이걸 달성하지 못한 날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하루에 열 명에게 전혀 새로운 사람에게 소개건도 아니거든요. 그냥 맨 땅에 헤딩이에요. 맨 땅에 헤딩하는 이런, 어, 그냥 돌방 영업이라고, 어, 표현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런 돌방 영업을 매일 새로운 사람 열 명에게 받는다는 건, 어, 그냥 얘기를 딱 들으셨을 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물론 쉽지가 않았고, 그래서 열 명씩 목표로 집에 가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제가 만났었던 그 사람들이 적게는 오십 명에서 많게는 정말 뭐 칠십 명, 팔십 명 이렇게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났던 거예요.
어, 적게 만났을 때가 대략 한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였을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정도를 해야지만, 해야지만 다섯 건에서 한 열 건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이게 그 정도 수치가 나왔어요. 제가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근데 제가 그 영업소에서 이제 좋은 성과를 냈고 또 뭐 월 뭐 천만 원, 월 칠백만 원, 뭐 월 구백만 원, 월 뭐 천이백만 원 이렇게 버니까 이제 신입으로 왔었던 사람들을 그때 팀장님이었던 그 팀장이 어 저에게 이제 붙여준 거예요. 나가서 좀 배우라고, 알려주라고. 그래서 동행을 같이 나가서 영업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 뭘 느꼈냐면 어 저는 이제 하나하나 뭐 알려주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말을 했어요. 같이 병원에 가서 이제 여기 직원들이 있으니까 직원들에게 가서 어 영업을 하면 된다 그냥. 일단 해봐라. 해보면은 어 막 거절도 당하고 되는 경우도 있고 할 테니까 그 다음에 내가 피드백을 해주겠다. 일단 오늘은 영업을 해봐라. 그리고 이제 제가 영업을 저는 이제 가고 그 사람도 신입사원도 따로 이제 영업을 하고, 근데 보니까 제가 영업을 하고 와서 보니까 영업을 안 한 거예요. 영업을 하지 않고 영업하셨냐고 물으니까 영업했대요. 그래서 얼마나 영업했냐고 두세 사람을 만났대요. 두 명에서 세 명을 만났대요. 그리고 그 사람 보니까 이제 흡연하는 사람이었는데 흡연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흡연하고 들어와서 앉아있다가 그냥 대충 한 사람 만나서 얘기해보고 뭐 거절당하니까 또 가만히 앉아있다가 핸드폰 만지작거리다가 또 담배 피우고 가서 또 그냥 직원에게 그냥 대충 말하고 뭐 이랬다는 거예요. 내용을 들어보니까 제가 어, 갔다 온 그 몇 시간 정도, 한 두세 시간 정도 제가 삼십 명 만나고 사십 명 만나고 할 그 시간에 그 사람은 두 명, 세 명을 만났어요. 저는 당연히 실적을 내고서 뭐 한 두세 장이라도 받아서 다시 온 거거든요. 그 사람에게 제가 좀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서. 당연히 피드백을 드릴 게 없었고, 어, 제가 구태여 말하지 않았어요. 이 내용을. 왜냐하면 제가 일단 영업을 많이 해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두세 사람을 만났다? 근데 그 사람이 저한테 말을 했던 게 뭐냐면 어, 받았냐고. 그래서 제가 어, 영, 그 신청서 받았다고, 카드 신청서 받았다고. 근데 저한테 대답하는 얘기가 어, 노하우가 뭐냐고, 그 노하우 좀 알려달라고. 자기도 그렇게 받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 만난 사람이. 열심히라도 했다면 제가 뭔가 좀 그만큼 많이 만나고 하면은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분명히 반드시 그 중에는 한 장, 두 장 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제가 조언이라도 해줬겠지만 그 당시에 그 사람은 어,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된 조언을 할 것도 없었고 조언을 해주지도 않았어요. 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이런 내용을. 음, 그래서 여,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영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영업 성과를 이제 내려고 좀 알아보시는 분이시라면 이 대전제는 밑바탕에 깔고 가셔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그냥 정답의 영역이에요. 선택의 영역이 아니라 성향의 영역이 아니라 정답의 영역입니다. 네. 정답의 영역, 확률게임. 네. 어, 어떤 영업도요. 어떤 뭐 장사를 포함해서 저는 이제 장사 경험도 있고 한데 어떤 것도 이 확률 게임을 벗어난 영업 방식은 저는 어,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네. 고객을 많이 상담할수록 어쨌든 결과물은 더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정비례한다. 반비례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여러분이 영업을 잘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사람을 많이 만나, 많이 만나셔야 돼요. 영업을 많이 하셔야 돼요. 고객을 많이 만나셔야 돼요. 거절을 많이 당해야 돼요. 거절을 많이 당해야지만 많이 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어, 영업 경력 십오 년이 지났거든요. 십오 년 이상 한 어, 영업 경력자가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꼭 이번 영상에서 이 한 단어는 무조건 가져가세요. 영업은 확률 게임이다. 네, 확률 게임이다. 많이 할수록 더 많은 성과를 낼 수밖에 없다. 정비례한다. 예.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예, 확률 게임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 영상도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Yeah.